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물두멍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싣게 하되. 자, 지금 여기 물두멍은 이제 물을 담아놓는 큰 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사전에 두멍이라는 그런 말을 써요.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이제 부엌 같은 이렇게 솥이나 독을 가리키는 말이 이제 두멍이 되겠습니다. 자, 그 재질을 이제 놋으로 만들어서 마치 큰 대야같이 손발을 씻도록 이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어, 받침도 놋으로 이제 만들게 했습니다. 자, 이 물두멍이 어디에 이제 놓이게 되냐면 회막 그리고 제단 사이에 두어 그 속에 물을 담거라. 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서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자, 지금 제사를 드리러 들어가는 이 제사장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제사를 드리러 오는 일반 사람들이 물두멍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에게 이 물두멍을 사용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런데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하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이십일 절에도 그들이 그 수족, 손과 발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라. 자, 왜 하나님께서 지금 이 물두멍을 만들게 하고 그 물두멍에 있는 물을 통해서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깨끗이 씻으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우리가 그 전부터 이 제단과 관계에서 어, 깨끗이 씻음으로 거룩을 유지하도록, 그래서 옷을 거룩하게 하고 또 그 기물들을 거룩하게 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자, 이렇게 성전 기물, 기구들, 성물들이 거룩한 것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그 자신이 정결하고 거룩해야 되는 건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 마음이 거룩하기 위해서 먼저 몸의 이런 씻음을 통해서 몸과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상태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상적으로 지내다가 그냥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손과 발을 깨끗이 씻음으로써 지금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이 성사, 거룩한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제사를 관장하는 것이 그냥 세상 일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과 발을 온 몸을 다 목욕재기하고 하나님 앞에 해야 되지만 이제 목욕재기는 성전에 오기 전에 하는 것이고 이제 성전에 와서는 손과 발을 씻는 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또 정결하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 갖춰야 될 마땅한 본분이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이 어, 몸을 씻는 어, 교훈과 함께 예수님께서 어, 돌아가시기 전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이렇게 아버지께 돌아갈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식사, 마지막 만찬을 베푸시고 그리고 어, 이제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여기 이제 대야가 바로 물두멍이죠. 아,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셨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인데, 자, 다른 제자들은 말없이 다 예수님이 씻어주면 그냥 다 아, 씻겼어요. 그런데 유독 베드로만은 예수님께 에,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어찌 감히 응? 선생님이 이 제자의 발을 씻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사양을 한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응? 그랬더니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합니다. 응? 어떻게 이렇게 더러운 발을 선생님이 씻어줄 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랬더니 깜짝 놀라가지고 시몬 베드로가 그러면 내 발뿐 아니라 손도 머리도 씻어주십시오. 그렇게 <laughs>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십 절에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온몸이 깨끗하다. 온몸이 깨끗하지만 지금은 손, 발을 어, 지금 씻어야 될 때다. 그런 표현이죠. 자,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왜 다는 깨끗하지 않다 그랬냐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렇게 이제 뒤에 본문이 나오죠. 자, 여기 지금 물두멍을 통해서 제사장들이 손발을 씻게 하셨어요. 깨끗함을 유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씻고 안 씻는 게 이게 생명과 관계되는 일이란 말이에요. 생명과 관계되는 일. 지금 이 요한복음에서도 생명과 관계되는 일이에요. 내가 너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나 상관이 없다. 예수님과 상관이 없다는 것은 곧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만이 영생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음? 무서운 말이기도 하고 은혜로운 말이기도 하죠. 상관이 없고 죄인들에게는 무서운 말이 될 수 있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이미 목욕한 사람들은 축복의 말이죠. 영광스럽고, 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께서 친히 우리의 더럽고 추한 발을 씻어주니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말씀들은 구약의 말씀으로 끝나면 의미가 없어요. 구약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의미를 우리에게 미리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장들이 손발을 씻고 하나님 앞에 나가 제사를 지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은 정결하고 깨끗해야 된다는 걸 그걸 가르쳐주고 있죠. 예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게 뭐냐면 우리의 심령, 우리의 삶, 우리 자신들이 날마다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의 언행 심사를 돌아보고 내 속사람, 겉사람을 돌아보고 내가 어디 부정하고 더럽혀지고 거룩하지 않은 모습은 없는지를 돌아보는 것. 이것이 신앙의 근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모시고 거룩한 성령을 모시고 있는 성전이니까 우리가 우리가 교회니까 우리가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 우리가 정결하고 깨끗해야죠.
그래서 이미 목욕을 한 사람, 이제 발을 씻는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회개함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생명을 얻었어요. 그 회개를 복음적 회개라 그래요. 복음적 회개. 복음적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생명을 얻었지만 우리는 수시로 죄를 짓죠. 그래서 발을 씻는 게 뭐냐면 성화적 회개라 그래요. 거룩함을 위한 회개. 음? 구원을 위한 회개는 한 번 일어나는 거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우리가 잘못하고 죄를 짓는 때는 여기 발을 씻어주는 것처럼 우리가 성화적 회개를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정결하게 나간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욕을 했지만 발을 씻는 건 계속해서 필요한 거죠. 계속해서 우리가 영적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마치 물두멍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예수님의 발을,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는 것처럼 날마다 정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 구약에서는 제사장들이 제사를 할 때 이랬지만 오늘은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날마다 주님을 섬기고 모신단 말이에요. 구약에서는 모두가 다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에요. 제사장들이 특별히 섬겼습니다. 제사장들로 자기의 반차, 자기가 직무가 있을 때 했던 일이에요. 음? 일반적으로 쉴 때는 물두멍이어서 씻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모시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매 순간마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형식적인 이런 의식적인 예배, 예식에 참여하든 안 하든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늘 그래서 내 안에 어떤 모양이라도 악은 제거하고 버려라. 내 속에 있는 어떤 종류의 악일지라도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주님을 섬길 때 우리가 완벽하게 거룩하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갈 때 성령님이 여러분의 거룩함을 지켜주시고 악을 지켜주시고 악으로부터 구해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의 열매가 맺어지도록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목욕한 자들로 온전한 회개를 통하여 주님의 생명을 얻어 구원에 이르게 하셨고, 이제 우리의 날마다 삶 속에서 악과 우리의 죄와 싸워 정결한 삶을 우리 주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거룩한 성도들, 성령을 모시고 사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